침소봉대라는 고사성어가 딱 들어맞는 언론들의 습성이 고스란히 나타나는 기사들 아닙니까? 작은 일을 언론들이 키워서 논란으로 몰고 가고 있는 거죠. 심지어 일부 언론에서는 임모유라는 말도 안 되는 단어까지 만든 걸 보고 정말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이번에도 역시나 언론들의 행태에 실망을 넘어서 분노가 치밀더라고요. 그러니 유명 스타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안녕하세요. 앵커리의 똑TV 김PD입니다. 오늘은 여러모로 즐겁게 출근을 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지만 날이 많이 풀려서 봄기운도 느끼고 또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가 인스타에 투척해준 사진을 보면서 출근을 했더니 몸과 마음이 상쾌해지는 것 같았는데요. 저만 이런 거 아니죠? 인스타그램에 올려준 사진을 보면서 어쩌면 이렇게 임영웅 아티스트는 색이 참 다양할까라는 생각이 또 한 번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제가 좀 분류를 해봤는데요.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의 전매 특허죠. 장꾸미가 가득한 사진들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수트가 잘 어울릴 수 있을까요? 아, 정말 댄디미가 철철 흐릅니다. 그리고 이 흰 셔츠만 입었을 뿐인데 섹시한 남성미가 물씬 풍기지 않나요? 특히 이 뒷모습만 보이는 사진에선 두 글자가 딱 써있는 것 같은데요. 이 사진을 보고 아티스트의 등에 듬직이라는 글씨가 써있는 것 같더라고요. 사진들이 다 멋지고 귀엽고 예쁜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사진은 바로 이 흰 셔츠만 입고 있는 사진입니다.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는 역시 꾸안꾸 스타일의 대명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또 한 번 들었습니다. 보고 또 봐도 보고 싶은 임영웅 아티스트의 사진을 한번 테마별로 분류를 해봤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은혜로운 사진 투척에 대해 언론들이 써놓은 기사 제목을 보고 아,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제목들 좀 잠깐 보고 가실게요. 침소봉대라는 고사성어가 딱 들어맞는 언론들의 습성이 고스란히 나타나는 기사들 아닙니까? 작은 일을 언론들이 키워서 논란으로 몰고 가고 있는 거죠. 심지어 일부 언론에서는 임뭐요라는 말도 안 되는 단어까지 만든 걸 보고 정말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유명 스타가 치러야 할 유명세가 아무리 세다고 해도 이건 아닌 거죠. 분명 개인이 주고받은 DM을 언론에 노출한 당사자에게 문제가 있고 이것을 제대로 파악하지도 않고 유명 스타라는 이유로 마구잡이로 물어뜯는 언론들이 더 문제라는 생각을 늘 지울 수가 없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나 언론들의 행태에 실망을 넘어서 분노가 치밀더라고요. 그러니 유명 스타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그걸 존중해줘야 성숙한 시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또 한 번 했습니다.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가 말했듯이 임영웅 아티스트는 노래하는 사람이고 노래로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이니까요. 자, 이번에는 화두를 바꿔서 기분 좋은 소식 하나 또 전해드릴게요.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가 3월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톱3에 올랐다는 소식입니다. 3월 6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2025년 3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1위는 배우 변우석, 2위는 축구선수 손흥민, 그리고 3위가 바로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였습니다. 4위는 걸그룹 아이브, 5위는 방탄소년단이었고요. 쟁쟁한 배우, 국민 축구선수인 손흥민, 그리고 아이돌을 제치고 3위에 올랐다는 게 정말 대단한 일인데요. 이 브랜드 평판 지수가 중요한 의미가 있는 이유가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만들어진 지표이기 때문인데요. 현재 대한민국에서 영향력 있는 스타가 누구인지를 가늠할 수 있는 대표적인 지표이기도 한 거죠. 임영웅 아티스트가 갖고 있는 영향력은 두말하면 입이 아플 정도인데요. 대표적인 예가 바로 하나은행이죠. 임영웅 아티스트가 메인 모델이 되면서 하나은행의 기업 이미지가 굉장히 올라갔고요. 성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인생의 행복을 이어나가고 싶은 한 분 한 분의 마음 평생 지켜드리고 싶어요. 손님의 소중한 연금도 하나은행이 평생 지켜드릴게요. 내가 받는 연금도 하나은행. 믿을 수 있는 내 편은 하나.
업계에 따르면 임영웅 아티스트를 홍보 모델로 발탁한 것은 신의 한 수라고 평가를 받고 있답니다.
다른 은행들이 임영웅 아티스트를 먼저 선점하지 못한 것에 대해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다고 하네요. 살아있는 표정과 그리고 믿음직한 모습으로 시선을 한눈에 사로잡고 있죠. 이런 임영웅 아티스트의 활약에 힘입어 하나은행으로 주거래 은행을 바꾸는 중장년층이 늘면서 고객 유치에도 성공을 했습니다. 하나은행의 약진으로 하나금융지주 주가는 최근 6만원대 안팎의 가격이 형성되고 있는데요. 지난해 8월 기준 3만 7천원대에 비해 무려 60% 이상이나 뛰었다고 합니다. 같은 기간 신한금융지주가 3만 2천원대에서 5만원대로 40%의 상승률을 보인 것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은 상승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금융과 신한금융지주는 서로 금융의 삼성이라고 불릴 정도로 자존심 대결을 보여왔었는데요. 임영웅 아티스트를 모델로 선택한 하나은행의 신우 한수 때문에 주가는 물론이고요. 영업 실적에서도 하나금융이 신한금융을 앞서고 있다는 게 업계의 평가입니다. 오늘의 앵커리의 똑TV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